미국에서 가장 지금까지 출판되고 있는 책 중에서 가장 오래된 그림책입니다. 100만 마리 고양이예요. 100만 마리 고양이는 1929년에 뉴베리 아너상을 받았습니다. 뉴베리상은 글책에 주는 상이고 그림책에 주는 상은 칼데콧상이죠. 그런데 그림책이 뉴베리상을 받은 아주 드문 케이스라고 해요. 뉴욕 공립도서관에서 가장 위대한 책 101권, 혹은 영국에서도 여러분이 꼭 읽어야 할 고전 1000권, 이런 데에 빠지지 않고 이름이 올라갈 정도로 아주 중요한 고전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그림책 역사에서 중요한 책이니까 그렇게 이제 소개를 하기는 했는데, 그거 말고는 별로 어떤 감흥이 없었어요, 저한테는. 근데 이 책을 강의하고 그러면서 읽고 읽고 읽다 보니까 어느 날 문득 떠오르는 생각이, 아, 이게 선택에 관한 이야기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그림책의 역사 김서정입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1600년대부터 시작해서 1900년대 초반 그 유럽의 그림책을 위주로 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부터는 그림책의 무게중심이 약간 미국 쪽으로 넘어옵니다. 자, 미국에서 지금까지 출판되고 있는 책 중에서 가장 오래된 그림책입니다. 자, 100만 마리 고양이예요. 이 그림책 많이 읽어보셨을 거예요. 완다 가그라는 작가의 작품입니다. 완다 가그는 그 보헤미아 지방에서 이민 온 부모에게서 태어났는데 7남매 중 맏이라고 해요. 고등학교 때쯤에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동생들 보살피면서 공부하면서 굉장히 치열하게 열심히 산 작가라고 합니다. 동생들을 거의 말년까지도 보살폈다고 하는데요. 그림 실력이 아주 뛰어나서 여러 군데에 그림 많이 그리고 또 굉장히 진취적이고 아주 당찬 그런 여성이었다고 해요. 연애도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그러니까 그 당시 사람들이 하고는 싶었는데 못했던 것들을 많이 해낸 그런 작가로 평가를 받습니다. 50세에 결혼을 했는데 결혼한 지 3년 만에 폐암으로 세상을 떴다고 하고요. 이 작가의 자료에서 사진을 몇 개 볼 수 있는데요. 22세 때 자화상이 있고 23세 때 찍은 사진이 있고, 이 자화상이 백만 마리 고양이에 나오는 그림체하고는 좀 많이 다르죠. 우리한테는 백만 마리 고양이 정도밖에 안 알려져 있어서 완다 가그 하면은 이렇게 부드럽고 동글동글한 그림체를 떠올리는데 아주 다양하게 그렇게 그림을 그린 작가입니다. 자화상 굉장히 잘 그렸죠. 23세 때의 그 사진하고 너무나 똑같죠. 무지하게 똑똑하게 생겼죠. 근데 이제 39세 때는 또 표정이 조금 이제 온화해졌어요. 네, 백만 마리 고양이는 1929년에 뉴베리 아너상을 받았습니다. 뉴베리상은 글책에 주는 상이고 그림책에 주는 상은 칼데콧상이죠. 그런데 그림책이 뉴베리상을 받은 아주 드문 케이스라고 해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이 그림책은 뉴욕 국립도서관에서 가장 위대한 책 101권, 혹은 영국에서도 여러분이 꼭 읽어야 할 고전 1000권, 이런 데에 빠지지 않고 이름이 올라갈 정도로 아주 중요한 고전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 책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은 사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이거 옛날 얘기 그냥 흑백으로 그려놨는데 뭐가 그렇게 유명하지? 싶으실 텐데 이 그림책의 어떤 그 형식 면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신기원을 이룬 그런 작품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요런 장면이죠. 이게 완다 가그가 이 책에서 가장 자기가 좋아하는 장면이라고 얘기를 했다는데, 그 전까지의 그림책은 이렇게 한 페이지의 그림, 한 페이지의 글, 이렇게 해서 그림과 글이 좀 명확하게 분리가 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펼친 페이지에다가 그림 하나를 다 집어넣은 게 이 책이 최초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또 흑백이죠. 이 검정색이 그냥 까맣게 칠하면 되지 하겠지만 그냥 검정이 아니고요. 완다 가그가 굉장히 고심하고 여러 번 실험을 거치고 해서 만들어낸 그런 독특한 검은색이라고 해요. 그래서 완다의 검정이라는 별칭으로 불릴 정도로 이게 유명한 검은색입니다. 내용은 옛날 옛적 어느 산골 마을에 꼬부랑 할아버지와 꼬부랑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이렇게 옛날 얘기하듯이 시작을 하고, 할머니가 둘이서만 사니까 너무 외롭다. 고양이라도 한 마리 키웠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제 할아버지가, 아, 그러면 내가 고양이 한 마리 구해오리다. 그리고 나가요.
고양이를 만났는데 이 고양이 보면은 예쁘고 저 고양이 봐도 예쁘고 저 고양이도 너무 예뻐서 쟤를 안 데리고 가면 할멈한테 체면이 안 설 것 같고, 그래서 눈에 띄는 고양이랑 고양이는 죄다 다 데리고 갑니다. 그렇게 해서 정말 수백만 마리, 수천만 마리, 수억 마리의 고양이가 이 할아버지를 따라서 집으로 오는 거예요. 할아버지는 이제 신이 나서 데려왔는데 할머니는 아니 보자마자 아니 얘들을 어떻게 다 먹여 살리려고 그러느냐고 아주 현실적인 그런 질문을 하죠. 근데 할아버지는 그제서야 아차 그렇구나 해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그럼 이제 얘들 보고 자기들이 알아서 고르라고 하자. 그러니까 이제 선택을 고양이들한테 맡겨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양이들이 서로 내가 세상에서 제일 이쁜 고양이야 그러고 이제 막 싸웁니다. 너무 서로 물고 뜯고 할퀴고 격렬하게 싸우니까 할아버지 할머니가 놀래갖고 집으로 돌아가죠. 한참 있다가 조용해져서 나가보니까 그 많은 고양이들이 하나도 없이 싹 사라진 거예요. 서로 잡아먹었나? 그러면서 나와보니까 덤불 속에 아주 삐쩍 마른 새끼 고양이 한 마리가 앉아 있습니다. 너는 어떻게 여기 남아있냐? 그랬더니 나는 내가 제일 예쁘다고 나서지 않았어요. 싸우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들 나를 남겨둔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데려와서 아주 지극정성으로 보살피죠. 이렇게 날마다 우유를 듬뿍 주었더니 새끼 고양이가 금세 포동포동해졌다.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림책에서 이렇게 연속된 장면으로 어떤 한 개체가 변화하는 상황이라든지 배경이 변하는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 장면 안에 이렇게 보여주는 것도 완다가그가 사용한 아주 특별한 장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양이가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같이 살게 된 거죠. 할아버지 할머니는 이 고양이가 세상에서 제일 예쁜 고양이야 하면서 아주 사랑하게 되고요. 이 책을 저는 그림책 역사에서 중요한 책이니까 그렇게 이제 소개를 하기는 했는데 그거 말고는 별로 어떤 감흥이 없었어요, 저한테는. 근데 이 책을 강의하고 그러면서 읽고 읽고 읽다 보니까 어느 날 문득 떠오르는 생각이, 아, 이게 선택에 관한 이야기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택을 해야 하는 입장이 있고 선택을 당하는 입장이 있고, 이 책에는 그 두 가지 입장이 나오고 있죠. 근데 할아버지는 고양이 한 마리 데리고 오리다 하고 나갔으니까 고양이 한 마리를 선택해서 데려와야 되는데 선택을 못한 거예요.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실패한 선택이죠. 선택에 실패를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데려와서 나는 못하겠으니까 니들이 알아서 해. 이러고 이제 떠넘기죠. 책임을 떠넘기는 거예요. 고양이들은 어때요? 선택을 받아야 하는 입장이죠. 선택받아야 하는 입장에서 무작정 서로 내가 제일 잘났어, 내가 제일 예뻐, 내가 선택받아야 해 하면서 서로 물고 뜯고 싸워요.
근데 이걸 보면서 우리가 뭔가 이제 선택을 하는 또는 선택을 받는 입장에 있는 이제 그런 상황, 선거가 대표적인 상황일 텐데 그 선거에서 내가 뽑혀야 돼! 그리고 다른 상대를 물고 뜯고 하는 그런 양태. 그리고 아, 나는 못 고르겠어. 그냥 알아서 해. 나는 빠질 거야. 자기가 선택을 해야 되는 입장인데도 난 못해. 빠질 거야. 그리고 책임을 회피하는 그런 양태. 그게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너무 그거를 깨닫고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근데 더 재밌었던 건 뭐냐면은 한 마리 고양이는 선택을 받은 거예요. 이게 그런데 처음에 의도하고는 전혀 다른 선택이 됐죠. 이제 예쁜 고양이를 선택을 하려고 그랬는데 삐쩍 마르고 꾀죄죄하고 쬐끄만 그런 고양이가 남아서 할 수 없이 걔를 데리고 온 거고, 그리고 얘는 나는 선택받을 거야 라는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또 선택을 받은 거고요. 나를 선택해줘! 내가 뽑혀야 돼! 하고 싸운 애들은 아무도 선택이 안 되고 굉장히 아이러니하고 모순된 그런 정황들이 그려집니다. 생각해보면은 아, 우리 삶이 이런 게 아닐까. 우리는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언제나 실패하고 뜻하지 않은 데서 선택을 받기도 하고 아주 간절하게 원했던 데에서 선택을 못 받기도 하고 그런 아주 복잡하고 그 다면적인 그런 인생사가 이 안에 들어있는 것 같아서 아, 참 크게 이렇게 뒤통수를 맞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그런 차원에서 이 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책이 좀 무섭다 그러는 그런 독자들도 있거든요. 그 100만 마리 고양이들이 다 서로 잡아먹었다고. 그런데 이것도요, 이 고양이들이 서로 다 잡아먹었다라고 단언하는 대목은 어디에도 없어요. 자기들끼리 서로 잡아먹은 걸까 하고 의문을 제기하거나 추측하는 대목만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아, 이 고양이들은 서로 다 잡아먹었어. 너무 끔찍한 얘기야. 이렇게 또 단정할 일도 아니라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읽어드렸지만 옛날 옛적에 하고 시작하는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옛날 얘기라는 거예요. 옛날 얘기는 굉장히 극적인 과장과 극단적인 묘사와 뭐 이런 거를 즐겨 사용하는 그런 장르입니다. 그 장르적인 특성을 파악을 하면은 뭐 수억 마리 고양이들이 뭐 따라오고 뭐 이런 건 말이 안 돼. 고양이들이 서로 잡아먹어. 이건 너무 끔찍해. 이런 식으로 아주 현실적으로 생각할 일이 아니라 어떤 상징, 어떤 은유, 어떤 비유 이런 걸로 생각해서 이게 무엇을 상징하고 무엇을 비유하는 걸까? 우리 인생의 어떤 면, 인간성의 어떤 면을 상징을 하는 걸까? 이런 거를 생각해 보셔도 좋고요. 무엇보다도 좋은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실패한 선택과 뭐 그릇된 뭐 싸움과 이런 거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해피엔딩이라는 거. 우리 모두가 원하는 해피엔딩을 그런 지난한 과정을 통해서 이루는 그런 그 인생의 여정을 보여주는 이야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책을 제가 다시 사랑하게 됐어요. 네. 자, 오늘은 고양이 얘기를 들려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코끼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